대연이 만약에 애정캐이신 분들은 저는 뽑는 것을 추천드려요. 왜 그런 말씀을 드리냐면 무과금 분들도 제가 지금 이 울리드 예능 계정으로 애정캐 느낌으로 이 게임을 쭉 해왔거든요. 이거 수호미도 없습니다. 그리고 보캐들만 조합을 해가지고 써왔어요. 자, 그런데 제가 지금 해본 결과 거의 모든 컨텐츠가 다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만약에 정말 대연을 뽑고 싶다라고 하시면은 대연 뽑으셔가지고 저처럼 극으로 키우시면은 모든 컨텐츠 진행하는데 전혀 지장이 없기 때문에 정말 대연이 마음에 든다 하시는 분들은 무과금인 분들도 마음 가시는 대로 그냥 뽑으셔도 전혀 게임 진행하는 데에도 문제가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가차를 하는 이유가 보통은 이제 무과금 분들은 물론 이쁜 캐릭 뽑는 것도 중요하지만 내가 필요한지 아닌지를 따져봐서 필요하면은 뽑는 거란 말이에요. 저 같은 경우는 지난번 마키아토 때 요 보스전에서 써먹으려고 제가 마키아토를 뽑는다고 얘기를 했었어요. 그래서 나는 얘가 이렇게 필요한 상황이었거든요. 딜러를 넣기 위해서. 근데 이게 지금 저한테 필요한 건 사실 이 힐러들이기 때문에 지금 더 이상의 딜러는 사실 필요가 없습니다. 당분간은. 토로로보다 지금 대연이 좋다고 하는데 토로를 이만큼 키워놨는데 또 그만큼 재화를 써서 대연을 키울 가치가 있느냐. 왜냐면 이 게임 또 재화가 엄청나게 부족하거든요. 특히 무과금 분들은 정말 부족해요. 그래서 지금 당장 재화를 써서 뽑기가 좀 애매한 상황입니다. 저 같은 경우에. 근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토로로가 없다 그럴 때는 대연을 뽑아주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반대로 나는 마키아토를 뽑는데 실패했다. 근데 딜러가 두 번째 팟에 필요하다. 그러면은 여기다가 대연을 넣는 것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저는 뉴럴 4-1 요게 만약에 추가 스킬 기회를 주는 이스랑 조율이랑 이 세 가지가 같이 시너지가 있어가지고 이스를 썼을 때 4-1 요거 효과를 받아가지고 치명률 60%까지 받는다고 하면은 저는 얘를 뽑으려고 했어요. 턴 시작하자마자 이스 쓰고 이동해가지고 치명타 확률 60% 받아서 3스 스킬 개수 190% 해가지고 조율 터트리면서 쓰면은 딜량이 엄청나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런데 그게 안 되는 것을 지금 확인한 이상 굉장히 아쉽지만은 저는 패스를 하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